아유, 씨발. 자, 뭐 스크 9연승 축하드리고, 예? 아, 존나 열받네. 아, 씨발. 아, 족같네, 씨발. 자, 가봅시다. 뭐 경기는 다 봤을 거 아니에요, 경기는. 자, 가봅시다. 이거 맡겨져 있네. <clears throat> 자, 원희가 너무 잘했다, 원희가. 오늘 호응도 괜찮았는데, 만약에 최준영이가 그 마지막에 자투를 좀 다 넣어줬어도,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장판도 굳이 3점 플레이 안 해도 되거든. 아. <coughs> 자, 해줘. 컵대회 안 갑니다. 컵대회 안 갈 거고. 자, 그라나다, 언더, 우. 그리고, 셀타, 아니, 베티스, 프렌의 역배까지. 자, 그리고 레알, 승의 오버. 그리고, 지로나. 아, 이 경기는 뭐, 씨발. 아, 자, 뭐, 지로나, 승, 오버. 자, 드바, 클블승, 클블승의 오버. 지금 클블도 예전, 작년처럼 뭐 이렇게, 뭐 수비 농구만 하는 게 아니라, 올해는 좀, 달리는 농구를 좀 많이 한다고, 클블도. 그래서, 클블 승의 오버까지 보고, 인디, 물론 이제 밀워키가 지금 뭐 내일 뭐 존나 이갈고 나오겠지. 나오겠다마는, 또 내일은 또 인디 홈이요. 어? 홈이라고. 그리고 지금 인디는 밀워키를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지 다 알고 있어. 그래서 인디 프레, 오버까지. 그리고 휴스턴 승, 그리고 미네 승, 그리고 댈러스 승, 댈러스 승 오버, 그리고 피닉스 언더, 그리고 레이커스 승까지. 자, 이렇게 분석을 해왔습니다. 자, 아, 씨부레. 아무튼, 자. 패키지 다 이용 방법 아시죠? 네 가지 메뉴 중에 한 가지 고르시고, 이쪽으로 입금하신 다음에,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, 제목에다 입금자 꼭 써주시고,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돼요. 예? 아시겠죠? 자, 그러면, 내일 뵙겠습니다. 예? 자, 해추,